자, 21번 문제 시작해 볼게요. 자, 단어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Fashion, fashion? 1번에 패션이 돼서요. 네, 유행이란 뜻도 있죠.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명사 형태로는 쓰이고 동사 형태는요, 형태를 갖추다, 그러니까 세련되게 만들다는 뜻이에요. 세련되게 좀 더, 예, 형태를 갖추다라는 의미가 많습니다. Fashion, 여기서는 얘가 전치사가 되기 때문에 ing 썼네요. 두 번째는 masterpiece가 되겠죠. Masterpiece가 돼서 걸작, 네, 걸작품 할 때 걸작 있죠. 세 번째는 progress가 되고요. 3번 progress, 앞으로 진보하고 발전하는 거예요. 명사 뜻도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forward는 앞쪽이란 뜻이고요. 네 번째 halt, 안 나온 단어였네요. Halt, 그치다, 멈추다 라는 stop의 뜻입니다. Cease도 되고요. Stop 역시 되고요. 멈추다. 그 다음에 없고요. Discard 하면 버리다라는 뜻이죠. 5번에 discard. 전 카드를 버리다 옛날에 고등학교 때 이렇게 외웠어요. 그죠? 버리다. 그 다음 inadequate. 6번에 inadequate, inadequate, inadequate. 그죠? 부적절한. 넘어가겠고요. 그 다음 scrap. 네, 버리다는 뜻이잖아요. Scrap. 아니, 지금 할게요. Scrap, scrap. 버리다, 폐기 처분시키다 이런 뜻이고요. Conclusion은 결론이죠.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Distinguish, distinguish 이렇게 돼요. Distingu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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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stinguish. A from B가 돼서요. A를 구별하는데 B로부터 구별하다. 9번은 extraordinary가 됩니다. Extra 라는 단어와 ordinary라는 단어가 합쳐진 거예요. Extraordinary, 비범한 이런 뜻이 됩니다. 됐죠? 넘어갈게요. 10번에는 composition이 되겠죠. 작곡이 됩니다. 작품이 됩니다. Composition.
네, 여기까지 지울게요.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요. 11번은 네, protest가 되겠고요. 네, 이거 뭐죠? 항거. 대항하는 거야, 저항하는 거야, 저항. 딴 건 없습니다. 12번엔 variation. Variation이 되겠죠. Vary가 뭐예요? 다양하다는 뜻이잖아요. Variation 하면 네, 다양성이 되겠죠. 13번에 consistently. Consistently가 돼서 지속적으로. 자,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어까지 완성이 됐고요. 지금 당장 외우라. 지금 외우지 않으면 단어는 의미가 없다. 네, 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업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1번, 2번 키워드 다 체크돼 있어. 주제 문장 지금 연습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답도 체크돼 있어야 돼. 빨간색만 들어. 선생님 수업 들으면서 네, 빨간색으로만 첨삭하면서 수업을 들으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if creators knew when they were on their way to fashioning a masterpiece, their work would progress only forward가 됩니다. 만약에 잘라고 창작자가 안다면 언제 그들이 있는지 그들의 길 위에 어느 쪽으로 가는 길이야? 세련되게 만들어 걸작품을 만드는 그들의 길 위에 언제 그들이 있는지를 안다면, 즉 내가 언제 이 걸작품이 이제 좀 나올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확 들어. 그러면 그들의 일은 앞으로만 발전할 것 같습니다. 오직, 아, 미안해요. 오직 발전할 것 같은데, only forward, 앞쪽으로만 갈 것 같습니다. 내가 언제 masterpiece 나올 거 알면 내가 무조건 앞으로만 가지. 그들은 멈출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노력을. 어떨 때? 그들이 금을 쳤을 때, strike 단어에다가 써야 되는데 못 썼다. Strike 단어장에 써. 치다, 때리다라는 뜻이 있죠. 3단 변화가 strike, struck, struck도 되고 stricken도 되고.
여기 N입니다. stricken이 됩니다. KEN입니다. 글씨 이상하게 썼습니다. stricken. 여기가 되죠. 그럼 그들이 황금을 쳤을 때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노력을 그만두게 되는 거죠. 황금을 쳐? 무슨 말이야, 쌤? 아, 이것도 위에 보고 추론해야지. 얘가 되겠지, 이렇게. 그 fashioning이 뭐랑 똑같게 연결시켜놔. struck랑 똑같겠죠. 쳤을 때. 즉, 걸작품을 만들어냈을 때 그들은, 예, 그쵸. 노력을 당연히 멈추겠죠. 걸작품을 딱 만들어내면 나 이제 더 이상 아이디어 생각 안 하려고 당연히 하겠죠. 첫 번째 문장 직독직해 해석해 주신 거 빨간색으로 수정하시고요. 얘도 원인과 결과입니다. 언제 내가 masterpiece를 만들어낼지 안다면 나는 오직 앞만 보고 갑니다. 그러면 얘가 의미하는 건 언제인지를 우리가 잘 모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halt, 미안해요. halt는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멈추다니까 앞쪽으로 계속 가야 되니까 얘 반대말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logic map을 그릴게. halt 같은 첫 번째 문장이니까 아이디어를 만들어내지 않으려 그래. 어떻게 되면 골드를 발견하게 되면, 즉 걸작품을 발견하게 되면 이렇게 연결되죠. masterpiece인 gold를 발견하면 아이디어 생각 안 하죠. 그러나 사실 그들은 backtrack, 뒤로 가게 됩니다. 그 결과 돌아가게 되는데 버전 쪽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버전은 그들이 그 전에 버렸었던 버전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뭐로서? 부적절한 것으로서 그들이 전에 버렸었던 버전 쪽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앞만 보고 갔으면 좋겠으나, 그러나 모든 예술가들은 앞만 보고 못 갑니다. 뒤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서 먼저 번 버전을 찾게 되는데 이 먼저 번 버전은 에휴 버려, 이거 적절하지가 않아, 이렇게 생각했던 버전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얘는 골드가 안 되죠. 얘는 masterpiece가 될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죠. 창작자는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이게 masterpiece야 라고 생각하는 걸 안다면 그것만 딱 만들어내고 끝일 텐데 그게 언제 나올지 모르지. 그러니까 이거를 자꾸 뒤로 다시 앞으로 갔다가 뒤로 넘어갔다가 버렸던 거 다시 봤다가 또 앞으로 갔다가 또 다시 뒤로 갔다 이렇게 본다는 얘기죠. 그거에 대한 설명인데요.
자, Beethoven's, 베토벤의 가장 찬사받는 작품에서는 다섯 번째 심포니, 네, 다섯 번째 교향곡은 그가 버렸어. 결론을, 뭐에? 첫 번째 움직임의 결론을 버려버렸어. 왜냐하면 그것은 느껴졌는데 너무 짧다고 느껴졌죠. 오직 그 결과 뒤로 다시 돌아가게 됐어. 그것 쪽으로. 뒤에 다시 그것 쪽으로 돌아가게 된 거야. 처음에 버렸어. 근데 다시 돌아갔어. 어디에? 버렸던 conclusion 쪽으로. Scrapped 된 거. Conclusion이라고 쓸게요. Conclusion. 첫 번째 움직임에 대해서 어떤 결론을 내렸었던 딱 그 작곡한 그 드래프트를, 어떤 초안을 네, scrapped, 버려버렸다는 뜻이 됩니다. 아, had. 아, 이거 너무 중요한 구문이 나오는데 문법에서. 베토벤이 구별할 수 없었다면, 이 if절로 해석해야 돼요. 이렇게 만약 베토벤이 be able to 하면 베토벤이 자르고 구별할 수 없었다면 비범한 것을, 즉 비범한 게 오른쪽에 왼쪽에 masterpiece라고 써줘야 되겠죠. Masterpiece를 뭐 어디 일반적인 작품으로부터 비범한 작품을 구별할 수 없었다면 그는 받아들였었을런지도 모른다. 그의 작곡을 즉각적으로 뭐한다? As a hit. 최고의 히트 작품으로서, 최고의 히트로서 바로 받아들였었을런지도 모르죠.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구별 못했다라는 말입니다. 베토벤 자체도 not distinguish extraordinary, 비범한 걸 구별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버렸죠. 그러니까 이 베토벤도 뒤로 다시 돌아갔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이분들은 천재니까 쓰자마자 모차르트는 약간 그런 파괴인데요. 쓰자마자 여기 걸작이야, 끝. 약간 모차르트는 그러지 않았을까요? 근데 아무리 뛰어난 그죠? 천재가 만든 작품도 그들도 이게 masterpiece라는 걸 몰랐다. 히트라는 걸 몰랐다. Masterpiece가 히트하고 또 똑같은 말이겠죠. 피카소가 그렸을 때 그의 유명한 구에르니카를 in protest가 돼서 저항해서, 뭐의 저항? 파시즘, 그죠? 독일의 파시즘, 나치 있잖아, 나치. 독일의 파시즘인가요? 아, 파시즘, 이태리가 파시즘 아닌가요? 헷갈릴라 그러는데요.
아, 이탈리아 맞아요. 예, 미안해요. 예, 이탈리아가 전체주의 파시즘이죠. 그죠? 이탈리아의 전체주의적인 파시즘에 대한 저항에서 그의 유명한 저항의 일환으로 유명한 구에니카를 그렸을 때 그는 만들었다. 79개 다른 그림들을 만들었죠. 이게 될 게 모르기 때문에 79개 different한 드로잉을 그리게 됩니다. 뭐 계속 땡땡 칠게요. 이게 히트작인지를 몰랐어요. 일단 그리고 본 거예요. Many of the images in the painting. 그 그림에서의 이미지들 중에 많은 것들이 근간을 두게 되는데 그의 초기 스케치 위에 근간을 두게 됩니다. 여기가 바로 early sketch로 나와야 되는 표현이네요. 이미 버렸던 거. 예전에 있었던 거에서 자꾸 그게 이제 실마리가 나온다는 얘기겠죠. Not the later variation에서 후에 나오는 다양한 버전들이 아니라 다양한 것들 이라고 표현할게요. 후에 나온 다양한 것들이 아니야. 그가 이미 만들었었던 것으로부터 네, 이런 천재적인 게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피카소가 판단할 수 있었다면 그의 창조물을 그가 그것들을 만들어냈을 때 그의 창조물들을 판단할 수 있었다면 이 판단하는 게 야, 이건 걸작품이야 라고 알 수 있었다면 똑같은 말이죠. 그는 지속적으로 더 따뜻하게 될런지도 모르고 그리고 사용할지도 모르는데 후에 있는 드로잉. 그러니까 여기서는 후에 있는 드로잉을 사용할지도 모른단 말이 얘가 바로 progress forward야. 앞쪽으로만 계속 전진하게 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얘가 이 친구, 뭐야, 피카소가 자기가 저지할 수 있었다면, 즉 자기가 distinguish 할 줄 알았다면 creation을 그러면 뒤를 안 가죠. 앞만 보고 가죠. 그러면 피카소는 later drawings를 선택을 했겠죠. 왜 초기 스케치를 왜 선택을 했겠어요? 몰랐으니까 그렇죠. 그러나 in reality, 현실에서는 그것은 그렇게 흔했었습니다. 그가 holder 된 것이 그렇게 흔한 일이었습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holder 됐다는 말은 여기서는 몰랐다라는 말을 나타내겠죠. 그럼 get colder가 의미하는 거랑 가장 적절한 건 뭐다? 예, 바람직한 결과물로부터 move away, 바깥으로 움직이는 거야? 그렇네요. get colder. 그렇잖아요. 판단해야 되는데 판단 못하고 자꾸 뒤로 가는 거니까요. 그의 명성을 잃어버렸어? 뭐 때문에? 대중의 비난, 아우, 대중 비난 X. 안 하려 그랬어? unwilling 하면 또 적어놔야 되겠죠. willing 하면 기꺼이 뭐뭐 하라는 거고요. unwilling 하면 안 하려고 하는 거야.
안 하려고 하는 reluctant. Reluctant to 똑같은 뜻이에요. 꺼려하는. 새로운 아트 트렌드를, 야, 새로운 아트 트렌드 어디 나와? X. 다른 사람의 artwork를 덜 열정을 가지고 enthusiasm 열정 위에 써놓고 덜 열정이 어딨어? Imitated 흉내내? 안 나오지. 그러니까 자꾸 1번 멀어져야 되겠지. Move away가 바로 early sketch로 갖고 가는 거예요. Move away. 얘가 move away 뜻이겠죠. 앞으로 나가야 되는데 자꾸 뒤로 보는 거야, 뒤로. 주제 문장을 써놓으셔야 되겠죠. 천재들의 걸작은 이게 걸작이라고 판단하지 못하기 때문에 초기 작품을 인용한다. 이거 두 개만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이게 걸작인지 알면 앞으로 계속 나가는데 걸작인지 모르니까 자꾸 뒤로 보는 거. 내가 이거 했지 않았을까? 내 뒤에가 내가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이게 더 멋졌을 텐데 이게 하나의 아무리 천재성이라도 인간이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 한계성이라고 볼까요? 라고 볼 수가 있죠. 주제 문장, 네. 인간이기에 걸작품이란 사실을 몰라서 천재들도 먼저 만들었던 작품을 자꾸 참조하게 된다. 인용하게 된다. 돌아가게 된다. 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 요거는 난이도가 좀 있었네요. 이건 시간 내에 여러분들이 맞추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But이 나온 이유는 앞으로 progress only forward가 되는데 but 만나면서 backtrack으로 여러분 외워주시면 굉장히 편하죠. For 아, 여기 접속사의 흐름 있어요. 이건 지금 다른 버전 같네요. forward로 갔는데 but 나면서 back 이렇게 나오면 but이 외우기 되게 쉽잖아요. 외울 필요도 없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but warmer 더 따뜻하게 될 것 같은데 그러나 만나면서 현실에서는 더 멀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warmer이 밑에 의미하는 거는 얘가 forward야. 똑같아, 이렇게. colder가 back이야. 이렇게 똑같아. 그러니까 move away가 back이랑 똑같은 거야. back이랑 똑같은 거야. away. move away. 자꾸만 멀어지는 거야. 이 멀어진다는 게 뒤로 간다는 얘기죠, 여기서는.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세요. 아, 문법이 아까 어마무시하게 중요한 게 하나 나왔죠. 여기 계속 가정법 쓰네요. 가정법 과거를 쓰면 문법에 if 주어를 쓰고 과거 시제 쓰면 비동사는 was 안 쓰죠. were를 쓰면 주어 쓰시고 would나 could나 might 조동사 들어가고 뭐 들어간다? 동사의 원형이 들어간다. 얘를 가정법, 여기 있잖아. 가정법 과거야. 그냥 뭐 이걸 뭘 가정하는 문장에 나온 시제가 과거잖아. 그리고 가정법 과거고, 과거를 가정하면 언제가 바꿔? 아, 현재 바꾸고 싶다고 그랬잖아. 현재 사실을 바꾸고 싶을 때. 오늘은 그냥 가정법 쪽에서 마무리해 주시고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if 다음에 주어가 나오고 과거 완료를 쓰면 주절은 주어가 나오고 would, could, might 역시 나오고 조동사 3총사 시리즈 나오고 have 플러스 pp를 쓰죠. 말 그대로 가정법 과거 완료. 언제 바꾸고 싶다? 과거 완료로 바꾸면 과거 사실을 바꾸고 싶은 거죠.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변형 형태가 나옵니다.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had 플러스 pp에서 had가 문장 앞으로 튀어나갑니다. 그러면서 if절을 안 씁니다. 주어를 쓰고 pp를 이렇게 쓰게 됩니다. 이것도 역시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아주 여기서 이게 엄청나게 결정타였어요. had pp. 얘를 2번으로 쓸게요. Would have pp. 뭐 무조건 시험 문제죠. 주관식 뭐 무조건이죠. 여기까지 정리해 주셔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4번 눌러주세요. 됐죠? 3번으로 넘어갑니다. 3번에 only to 동사 번역. 결과가 뭐뭐인 채로 끝나다. 결과가 좀 안 좋은 사실일 때 안 좋게 끝나다라는 뜻이죠. 이 자리에는 앞에 he scraped가 주어하고 동사가 나왔고요. 목적어가 나왔기 때문에요. 부사절 나왔고요. 얘는 같이 쓰려면 분사구문으로 써야 됩니다. 컴마 찍고 ending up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또 동사의 ing. end up ing 이렇게 외워두세요.
여기까지 됐고, 여기 점이 있고 many of the images가 있죠. 만약에 쌤이 점을 안 쓰고 이걸 한 문장으로 쓰고 싶으면 이 자리에 뭘 쓴다? Many of which를 쓰시면 한 문장, 문장이 합해집니다. 이렇게 한 문장이 됩니다. 문장이 합해집니다. 얘가 접속사로 바뀌면서요. 이런 것도 시험 문제 나옵니다. 네 번째는 get 동사가 불완전 자동사로 get, feel, remain, keep 뭐 이런 동사가 나오면 불완전 자동사가 되기 때문에 뒤에 형용사가 나와야 되겠죠. 원머리에 형용사 나왔고요. 뭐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이런 just as common that he got colder가 돼서 it's 있고 was가 있고 common이라는 형용사가 나오면 있고 that절이 나오잖아요. 얘는 가주어 진주어예요. It's 가주어고요. 이 that절이 뒤에가 진주어예요. Just가 as 꾸미고 as가 common 꾸며줘요. 이 부사예요. As가. 그렇게 흔하다는 뜻이에요. 단지 그렇게 흔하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